너무나 다른 공간, 너무나 익숙한 풍경, 그리고 아픔. 행사할 때 전시했던 액자를 버린다기에 여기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이 화려한 행사의 흔적 위에 저의 흔적을 더하고 있습니다. 그저 마음 가는 대로, 느낌 가는 대로 저의 흔적이 더해진 이 많은 흔적들 속에서 제 마음에 다가오는 이 두 개의 흔적을 만났습니다. 어느 날 우연히 방송을 보다가 너무나 낯익은 풍경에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. 그 공간은 제가 희망의 예술을 시작한 출발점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. 그러나 곧 깨달았습니다. 너무나 틀린 점이 있었습니다. 그 땅에는 희망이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. 울부짖는 아이들의 울음소리, 자식을 잃고 목 나오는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목소리, 눈빛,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그 희망이란 것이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희망의 꽃을 그리고 있는 제가 부끄러웠습니다. 저 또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분노하는 사람들의 목소리, 그리고 쿵쾅거리는 폭탄의 소리가 계속해서 메아리쳐 오기 시작했습니다.
무엇이라도 해야 했습니다. 어떠한 것이라도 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. 저는 그림밖에 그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아픔을, 이 분노를, 이 고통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만 있다면 하나의 지구에 살고 있는 지구촌의 사람으로서 하나의 소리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.
포탄으로 무너져 내린 건물을 중장비가 없어서 손으로 파헤치며 자신의 아이를 찾고 있던 아버지. 결국은 그 아이를 찾아내서 오열하는 아버지의 모습. 눈물과 콧물과 침마저 말라버리고 영혼을 잃은 듯한 그 표정 속에서 과연 희망은 있을 것인가? 밤낮으로 떨어져 내린 포탄의 파편 속에서 이 대지에 희망은 꽃은 필 수 있을 것인가? 우리의 아이들을, 희망의 아이들을 죽이는 그 전쟁을 저는 반대합니다.